자, 얘들아, 황운전은 일단 이 황운이부터 먼저 체크. 황운이, 황운이. 페이지 십삼 페이지 황운이. 자, 일단 얘는 전의 양식이야. 전의 양식이면 인물의 일대기, 인물의 일대기인 거 알죠? 그 인물이 여기서는, 여기서는 영웅이, 영웅이겠죠. 자, 근데 여기 황운이가 중요한 이유는 어, 황운이는 남성 주인공이거든? 근데 남성보다 더 뛰어난 여성이 등장할 거야. 이거는 이제 제일 유명한 작품인 홍계월전이 있거든? 그러니까 홍계월전에서도 똑같아. 어떤 부분에서 똑같냐면 홍계월전이 여성이야. 여성이야, 얘는. 이제 남편이 부원수고 여성이 원수야. 그러니까 계급으로 따지면 뭐 여자애가 총사령관이고 그 옆에 남자애가 남편이 이제 부사령관쯤 되는 거야. 이해됐어? 직급이 군대 계급에서도 훨씬 더 높은 거야. 그러면 여성이 훨씬 더 능력이 더 높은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비슷한데 문제는 뭐야? 여기서는 또 다른 점은 얘는 남성 주인공을 이름으로 전면으로 세웠다면 여기서는 여성 주인공을 전면으로 세웠다. 이 차이점도 잘 기억하셔야 돼. 왜? 내신이니까 얘들아. 내신이니까. 고전소설 내신 한번 겪어봐서 알겠지만 한 작품만 해서 우리가 한 작품 황운전 안에서만 달달달 나오진 않죠. 이 학년 문학이라는 개념은 얘들아 문학이야. 국어가 아니라 문학이야. 문학 전부 다가 범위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다른 작품들도 너네가 좀 이해를 폭넓게 하고 있어야 돼. 근데 그게 힘들면 갈래상의 특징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제목 적어줄 때라도 조금 기억하셔야 돼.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 고전소설인 거 당연히 알 거고, 자, 전쟁 나오면 웬만하면 군담, 군담소설. 근데 얘들아, 조선 후기에 나오는 소설, 특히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보는 것들은 대부분 다 군담소설일 거야. 자, 선생님이 슬쩍 얘기했는데 조선 후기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느낌 와야지. 조선 후기에 왜 군담소설이 많을까?
몰라. 일지.
전쟁이 많았으니까. 누구 일제강점기 얘기하지 않았어, 방금? <laughs> 아, 이거는 좀 심했다. 이건 좀 <laughs> 심했다. 우리 병자호란하고 임진왜란 둘 다 있었어. 알겠죠? 물론 임진왜란이 먼저긴 했지만 이렇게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배경을 살짝 설명해주자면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당연히 전쟁과 관련된 이렇게 전쟁에 이렇게 난세에 누가 있었으면 좋겠다? 영웅이 등장했으면 좋겠다 라는 거야. 근데 문제는 왜 여성 영웅을 더 뛰어나게 그려냈을까? 홍계월에서도 그렇고 남성의 권, 나, 권력의 대부분은 남성들을 갖고 남성들인데 얘네들이 전쟁을 잘 방어했냐? 그게 아니야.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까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 막 주식 투자자들 막 제대로 못하면 원숭이랑 같이 대결시켜가지고 원숭이가 더 잘하네 이렇게 <laughs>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알겠죠? 그렇다고 해서 이해됐어? 어, 그런 식으로 해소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은 뭐 그렇다고 해서 남성을 막 비판적으로 본다 이건 아니야. 홍계열전은 좀 비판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자, 일단 주인공 나옵니다. 황운이 집에 내려와 본즉 화염을 쫓아 아니 탄 것이 없고, 자, 그러니까 집에 불난 거야. 불이 났어. 자, 그러면 시련을 겪었죠, 벌써. 그래서 가족 삼십여 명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재산도 없어지고 집도 없어지고 가족도 없어지고 다 잃었어. 황운이 하늘을 우러러 통곡한 후 힘들어하는 거죠. 헤아리기를. 이는 진건의 소행이니 얘가 이제 부정적인 인물이야. 그래서 악인과 선인의 대립이 뚜, 뚜렷할 거야. 고전소설의 특징입니다. 알겠죠? 이곳에 있다가는 남은 재앙을 면치 못할 것이며 장차 사명상을 찾아가려니야 종적이 없어 가면 솔서조, 설소저가 이제 설현이고 얘가 여성 주인공이야. 얘가 더 능력이 뛰어나 나의 존모를 몰라 반드시 몸을 보존치 못하리니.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모르니까 얘가 막 찾아다니다가 잘못될까봐 어떻게 생사를 알게 하고 가겠다. 아니면 이제 자결할 수도 있는 거잖아, 여자애가. 남편도 알아서. 그러면 어떻게? 절구, 그러니까 한시를 십여 수 지어서 이제 알아볼 수 있도록 흔적을 남겨둔 거야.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자, 이날 사경을 떠나. 자, 어, 사명산을 향할 세, 향할 때 몇 달 만에 한 곳에 다다르니 한 사람이 사자를 타고. 자, 얘들아. 어, 너네 지나가는데 누가 사자를 타고 <laughs> 지나가. 어때? 이 사람이 일반적인 사람으로 보이면 문제가 있어, 너네. 알겠지? 어, 뭔가 이 사람은 비범한 인물인 거야. 예사롭지 않은 인물인 거야. 그 한 사람이 바로 노인이래. 그 노인을 따라서 막 들어간 거야. 그랬더니 그 노인이 도인인 거지, 실은. 산에 사는 도 닦는 그런 인물인 거죠. 자, 채를 들어 사자를 딱 치니까 벼랑 위에 올라가더래. 자, 근데 얘들아, 너네가 이제 고전소설, 영웅소설을 꽤 봤을 거거든. 그러면 거기서 느낌이 와야 되는 게 이런 식으로 도사를 만나잖아. 도사가 웬만하면 조력자야. 너네 어렸을 때 봤던 만화, 영화도 그렇고요. 뭐 요즘 나오는 솔직히 그 매드맥스 너네 봤니? 매드맥스 나이가 안 되나? 매드맥스 안 봤어? 너네 매드맥스가 십구 세는 아닌 것 같은데? 뭐 하여튼 매드맥스나 너네가 막 좋아하는 그런 뭔가 영화들 있을 거 아니야. 막 칼 잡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다 보면 누군가 도와줘. 누군가 훈련을 시켜준단 말이야. <laughs> 뭐 미국 드라마 뭐 왕좌의 게임 뭐 이런 거 봐도 누군가가 다 이렇게 훈련을 시켜줘. 웬만한 애들들 걔네들은 다 무조건 조력자야. 영웅 소설에는 조력자가 반드시 등장하게 되어 있어. 알겠죠? 그래서 사자를 딱 치니까 사자가 두어 번 뛰놀아면서 벼랑 위에 올라갔대. 황운이 능히 오르지 못하여 벼랑 아래에서 방황하더니, 그러니까 지금 위치가 노인은 노인은 벼랑 위에 있는 거야. 노인은. 그치? 노인은 여기 있고 얘는 병화, 벼랑 아래에 있는 거야. 황운은. 알겠지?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 너네가 고전소설을 너무 어려워해서. 아, 나 이거 왜 자꾸 끊길까? 이렇게 펜이 예쁘게 안 되고. 왜인지 모르지. 내 손 때문인가? 자, 그럼 방황하더니 문득 본즉 벼랑 사이에 큰 길이 있대. 어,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면서 방황하고 있다가 어? 큰 길이 있네? 그래서 어떻게? 큰 길을 따라서 쫓아 들어갔어. 그랬더니 백수노인이 앉아서 청해동자가 옥피리를 불게 하니 황운이 섬돌 아래로 나아가 재배하던 노인이 문득 명하여 산령을 부르라 하더니, 그러니까 그 노인은 그냥 마주치니까 어떻게 해버려? 벼랑 위로 훅 가버린 거야. 근데 얘는 찾으러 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따라간 거야. 어떻게든. 그랬더니 막 동자가 막 피리 불고 있고 막 신, 신비롭죠? 근데 어 뭐야, 외관 외지인이 다 갑자기 나타났으니까 바로 산령을 부르래. 그 산령이 바로 큰 사자야. 아까 봤던. 그러면서 야, 내가 이미 이 산을 지킬진대. 자, 이 산을 지킨다라고 봤더니까 아, 얘가 바로 산령이구나. 얘가 이제 산을 지키는 신선 같은 애들이구나. 진토미생 인간 황운으로 하여금 이같이 출입하게 함이 옳을 소냐라고 딱 화내는 거야. 그랬더니 사자가 듣기를 담에 화가 난 마음에, 왜? 왜 화가 나 사자? 혼났잖아. <laughs> 내가 너 때문에 혼났잖아. 그러면 어떻게 열받지. 그래서 소리를 지르며 달려들었대. 공격했대. 황운이 급히 몸을 날려 벼랑 위에 올라가 앉아 꾸짖기를. 그러니까 황운이도 만만치 않아. 영웅적인 모습이 있어. 쫄지 않아. 그래서 아무리 속인이라 해도 어찌 명산에 출입하지 못하리요. 내가 속인이라고 하면 단어 정리 잘하세요. 이런 거 자꾸 넘어가서 그래. 변변하지 못, 그러니까 속, 내가 일반적인 일반인이라 하더라도, 내가 민간인이라 하더라도 어찌 명산에 출입하지 못하겠냐. 어떻게 내가 비록 변변치 못하거나 너 같은 짐승을, <laughs> 자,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너 같은 짐승을 곤충으로 안, 안 오라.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너쯤이야. <laughs> 너쯤이야. 내가 모기 잡는 정도로 내가 딱 잡을 수 있다. 어, <laughs> 내가 이게 힘자랑하는 거죠. 몸을 날려 내려가면 손을 들어 사자의 머리를 딱 쳤대. 그랬더니 사자가 휘파람을 끼게 하고 간데가 없어지대. 자, 나름 얘도 얘도 나름 능력은 있어, 얘들아. 나름 능력은 있어. 근데 사자도 아까 봤던, 갔잖아.
사자도 능력 있는 애야. 근데 갑자기 사라졌대. 자, 얘들아. 갑자기 사라지는 것 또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전기성입니다. 그제서야 황운이 도사의 술법인 줄을 알고, 그러니까 이 사자가 휘파람을 길게 하고 갑자기 사라진 게 아, 도사의 술법이었구나. 그래서 소자는, 소자는 얘들아 자신을 낮춰서 부르는 거야. 가긍한 불쌍한 사람으로 사명산 도인을 찾아서 가다가 그를 들었다. 자, 자기가 목적이 뭐야? 사명상 도인을 찾는데 바라건대 종군에, 종군은 이 노인을 높여서 부르는 거야. 아득한 인생을 인도하소서라고 나를 어떻게 좀 이끌어달라라고 요청하는 거야. 부탁하는 거야. 자, 그랬더니 어떻게? 자, 무슨 일로 사명산을 찾아가는 도인을 찾아 제자가 되면 술법을 배우고자 합니다. 그 술법을 배우는 게 바로 목적이야. 그대 재주를 보니 그만하여도 세상에. 자, 그대 재주를 보니까 그만하여도 용납할 것이니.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너 재주 많다. 그러니까 이제 시대리 태평하거늘 이제 전쟁 없으니까 너 뭐하러 술법 배우냐 했더니, 자, 헌원씨도 치외난을 만나고 주나라 문항도 후를. 자, 고사를 쭉 열거하고 있어. 열거해서 어떻게 내가 위태함을 잊지 아니함이 옳다라고 이제 술법을 술법 배우는 이유에 대한 타당성을 얘기하는 거야. 내가 술법을 배울 만하다. 왜? 이런 고사 속 인물들의 사건을 봐서 봐, 볼지언데 나 또한 위태함을 잊지 아니하려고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놓는 거다. 어이구, 꾸벅했어. <laughs> 일어나세요. 노인 웃으며 이르기를 그러할진대 나를 따라오라. 사명상 도인인 줄 알고 노인을 따라 한 곳에 이르르니 팔문둔각과 진법과 검술을 배웠대. 설현은 양철 등의 횡액을 피해 달아나다 태항산에서 도술을 배우고 진건과 그 형제인 진형, 진걸은 반역을 꾀한대. 이에 황제는 설현을 원수에, 이 원수라는 것도 얘들아 아까 말했잖아. 총사령관, 전쟁 나면 그 군대를 다 통솔하는 인물을 원수라 그러고 그 밑에 있는 애가 부원수야. 자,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누가 더 뛰어난 거야? 여성이 남성보다 더 뛰어난 부분을 보여주는 거야. 근데 특이점은 남성을 황운전이라고 불러냈죠. 둘 다 주인공이야. 자, 원수가, 이 원수는 이제부터 설현이야. 알겠죠? 조서를 읽고, 조서는 이제, 어, 읽고 장졸들을 다 알고, 다 알게 한 후 진영을 죽인 연유를 황제께 전하고 진건을 잡을 계교를 생각할 때, 왜냐면 아까 진영을 위해서 누구였어? 반역한 애야. 그래서 죽인 연유를, 그러니까 내가 이러이러해서 죽였습니다라고 황제한테 보고하는 거야. 왕한테 보고해야지. 자, 그리고 나머지 애들을 잡을 계교를 이제 계책을 세우는 거야. 천서옥각경을 보다가 문득 일개 하나의 계책이 떠오른 거야. 그래서 군중에게 딱 말을 하는 거야. 잠 깨셔야 돼. 팔십만 명의 각자 부대, 부대 하나씩. 어, 팔십만 명이 모래주머니 하나씩 갖고 오래.
자, 뭔가 뭔가 특이하잖아. 갑자기 너네한테 너네가 군대 갔는데 이제 전쟁 중이야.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야, 모래주머니 하나씩 준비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뭐지? 모르고 그냥 명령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야. 군법이니까. 이때는 오월 이십일일이라 진건이 진건에게 이르기 금일은 을사일이니 만약 기묘시에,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한자로 시를 따졌어. 자, 큰 비가 시작하면 술시가 올 것이며 선왕의 수도를 신칙하리라 하더니 무심하래 큰 비가 시작하더래. 이날 인시의 원수가 일시 제군을 재촉하여 조반을 아침을 먹이고 각각 부대에 모래를 담아 대령하니까 큰 비가 내려서 물이 다 불어나더래. 근데 문제는 성안에 큰 냇물이 미쳐 나오지 못해서 영을 내리니까 일시에 모래 넣은 부도를 수도를 곳곳에 막으니 물이 흐리지 못하여 성을 넘, 성을 넘는지라. 자, 그 곡절이 여기. 이게 이때부터 모래. 이거 부대 준비 이유가 여기 나오는 거죠. 이게 얘가 계책, 얘가 세웠던 계교였던 거야. 계책이었던 거야. 그 애를 잡기 위해서. 알겠죠? 자, 진건이 대경하여. 대경이라는 게 무슨 뜻이야, 얘들아? 놀라서. 놀라지. 깜짝 놀라서 물을 피하나. 왜? 지금 내가 성 안에 있는데 물이 차올란 거야. <laughs> 어떡해. 그래서 어두운 밤에 당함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여 다만 하늘을 우러 탄식하더니, 자, 양달이 진건의 위급함을 보고 이제 배를, 배를 끌고 온 거야. 물이 있으니까 배를 끌고 와가지고 이 전쟁배를 끌고 와가지고 성곽 아래 대건을 진건이 진건과 더불어 겨우 장사 십여 원을 데리고 동쪽을 바라고 달아났대. 아, 지금 달아나고 있네? 그럼 잡으러 가야지. 이때 원수가 진건의 달아남을 보고 군사를 분부하여 막은 물을 트고 성 안에 들어 성산에 총독기를 세워 백성을 두루 살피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성 안에 들어온 거야. 뭐 한 거야? 이제 정복을 한 거야. 얘네 거 다시 뺏은 거야. 그리고 정병 십만을 모아서 다시 쫓아가는 거야. 진건이 동호에 다다라 청홍성에 온 거였더니 문득 군사를 보고 하되 설현이 이미 성 아래를 걸쳐냈대. 이미 쫓아가서 온 거야. 자, 진건이 어찌할 줄 모르고 원수가 이제 설현이죠. 설현이 진건이 청홍성의 틈을 보고 동호지도를 들어본 후 중장을 각각 분발하여, 중장은 이제 그 약간 팀장. <laughs> 아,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는데 군대를 안 가가지고 미안하다. 군대에서 부대 맡는 애를 부대장이라고 하나? 너네도 군대를 안 갔다 왔지? 아, 곧 갈 거잖아. 자, 그러니까 어, 부, 부대장이라고 하나?
부장이라고 부대장.
소대장, 부대장, 뭐 하여튼 군부대를 이렇게 소대씩 맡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각각 이제 중장을 각각 분발하여서 십면에 매복하고 이렇게 대, 그 군대들을 이렇게 쪼개놓고 매복시키는 거야. 대군을 거느려 오주에 진을 치고 싸움을 도두되 진건이 마침내 나지 아니하더니 음, 어, 이십여일 만에 식량과 말을 먹을 품길이 부족해졌다. <laughs> 그러니까 부족해져서 결국에는 이제 다 죽게 된 거죠. 이제 극한으로 몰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와야 돼. 그럼 난 죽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야, 이렇게 죽을 바에 너네 배수의 진 아닙니까?
강 등지고.
그렇지. 강을 등지고, 그러니까 강을 등지고 내가 어 잠깐 책상에 엎드린 서운해? 저기요? <laughs> 나 서운해? 일어나. 자, 배수의 진이라는 거는 뒤에 강을 등에 지고 어 내가 내가 뒤로 물러서면 이제 죽는 거다 생각하고 내가 어차피 물에 빠져 죽으나 군사한테 죽으나 똑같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뚫고 가겠다라는 걸로 이제 가, 들어간 거야. 그럼 얘들아, 얘네들은 한 명당 얼마나 기세등등하겠어. 어차피 이래나 죽으나 똑같다 이러고 막 죽음을 안 두려워하고 나가는 거야. 제일 무서운 애들이야. 알겠죠? 그랬더니 병법에 군구막추라 하니 군구막추 보면 피할 곳이 없는 도적을 쫓지 마라. 그러니까 너네도 얘들아 인생사에서 막 너무 싫어하는 친구가 있어. 그럼 막 그 친구를 너네가 막 물어뜯을 때 <laughs> 물어뜯는 것까지는 그래 오케이 할 수 있어. 근데 막 그 사람이 궁지에 몰릴 때까지 물어뜯었다간 너네 큰일 날 수도 있어. <laughs> 걔가 이제 이 악물고 그때 최근에 기억 안 나? 학폭 가해자, 학폭 피해자가 가해자 바로 되는 거? 칼 들고 대기했대잖아. <laughs> 학폭당한 거 칼 들고 대기했대잖아. 자, 그래서 어떻게? 군구막추라 하니 그래서 어떻게 한다? 도적에게 길을 열어주고 뒤쫓음이. 그러니까 일부러 풀어주는 거야. 대치하는 것보다 도망갈 길을 해주고 우리가 쫓아가자. 그래서 이제 굉장히 얘들아 굉장히 계교가 굉장히 뛰어나. 자, 명령을 주의 깊게 듣고 군사를 거두어 길을 열어주니 진건이 의심하여 싸우지 아니하고 자, <laughs> 진건이 의심하여 싸우지 아니하고 급히 오주로 바로 달아나 버려. 자, 원하는 대로 됐죠? 그래서 어떻게? 기구를 세워 급습하니 진건이 황망분주할 쯤에 일시에 힘차게 돌진하여 다 산채로 잡아버렸대. 그리고 회군했대. 음. 항상 영웅은 승리하죠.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얘들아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고 그래서 영웅소설에서는 아까 말했죠. 조력자의 도움을 받는다 또는 초월적인 능력을 발휘한다. 그러니까 정기성 이런 것들 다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얘들아 여기서는 병법 잘 활용하는 모습 충분히 나오고 있고 지리적 요소도 알겠죠? 뭐 물이 많이 오니까 막 이러면서. 자, 그리고 뭐 부각되는 특징들 그리고 적대자를 궁지에 몰아넣는 서사적 긴장감도 잘 드러내고 있죠. 글을 읽는 게 흥미진진할 수 있다. 자, 그럼 얘들아 어, 그거는 쌤이 일부러 프린트 안 했어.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자, 얘들아 그러면 그 다음 작품.